나도 청소나 해볼까? 청소 그까짓 거 걸레로 닦으면 되는 건데 뭐. 처음엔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청소는 누구나 시작할 수 있지만 아무나 계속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니더라. 처음엔 쉬워 보였어. 하지만 하면 할수록 어렵더라. 수능 준비하듯 약품을 공부해야 하고 장비 특징을 알아야 하고 오염마다 다른 청소법도 익혀야 해. 그리고 무엇보다 고객님마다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도 달라. 그래서 진심이 없으면 버티기 힘든 일이더라고. 결국 내 알고리즘은 온통 청소법, 청소용품, 약품 등으로 가득하고 고객님도 나도 만족할 수 있는 청소 기준을 높여가고 있어. 나와 같은 마음으로 청소하고 계신 모든 분들 존경합니다. 현장에서 땀 흘리는 그 마음 저도 알아요. 고객님 한 분 한 분이 이런 게 청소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게, 그리고 청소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어. 깨끗함이 마법이 되길.